뾰로롱 뾰로롱. 보리네가 일바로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보리야. 어머니 오셨다. 어머니 오셨어. 보리보리 잘 왔습니다. 보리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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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왔어요. 우리 보리 왔어요. 보리가 왔어요. 보리보리보리. 그리고 우리 룽지랑 공구. 아, 우리 몽아리 몽아리 아리아리네. 월요일날 안 오셨는데 오셨네요. 출첵 뾰로롱 감사드려요. 네, 우리 뭉치 뭉치 아우 뭉치 아우 신나 아우 신나 아유 어우 신나 어우 신나. 어, 아예 발톱이 너무 아파 뭉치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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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뾰로롱 뾰로롱. 방금 테러 당했어, 테러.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처음 인사드리는 우리 뭉치 뭉치. 뭉치 오랜만에 왔어요, 여러분. 우리 뭉치 지금 턱 긁느라 바쁜 우리 뭉치. 뭉치 뭉치 보리보리. 그리고 우리 또 오늘 새로 들어온 신입이 보리보리, 새 친구 보리보리. 나머지는 원래 있던 친구들. 그리고 진짜 새 친구 우리 아리아리가 새 친구네. 미용하고 왔어요. 우리 아리 미용하고 온 거예요. 이게 우리 아리. 여러분, 이게 아리의 미용, 미용한 모습입니다. 이게 원래 생 여자 얼굴로 치면 쌩얼이라고 하지만 어, 강아지들한테 이게 생몸을 보여주는 우리 아리. 이게 생이에요, 생. 근데 귀 털 조금 남겼네? 귀 끝에. 아, 아리 짜증났어 지금. 짜증났어 짜증났어. 우리 아리 아리 오늘 미용하고 와서 짜증났어. 아리가 여러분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리가 나이가 많아요. 어린 나이가 아니야. 우리 아리 일곱 살이 일곱 살. 아리 지금 짬뽕 났어. 네. 더워서 확 밀어버렸어요. 네. 시원하게 밀었습니다. 시원하게. 시원하게 밀었어요. 지금 여러분 밖에 비가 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애들이 지금 그래서 쟤를 못, 알, 못, 못 알아봐, 우리 아리를. 애들이 새로운 애인 줄 알아요, 지금. 아리가 새로운 친구인 줄 알아, 새 친구.
새 친구인 줄 알고 있어. 우리 봉구봉구. 뭉치야. 밖에 지금 비가 그쳤니?
아니, 조금씩 와.
응. 아직 그래도 조금씩 온다고 하네요. 아, 진짜 날씨가 정말 무지한히 덥네.
아니,
무지한히 더워. 이렇게 더울 수가 없네. 오늘은 해도 안 떴어. 약간 흐렸잖아요. 흐렸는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흐리, 약간 흐릿흐릿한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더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유.
진짜 장마도 제일, 어, 제일 빨리 온 장마고,
조던이 이번 주에 집에 가야 되는데 장마네?
어, 그리고 또 장마가 시작됐고 날씨도 오질나게 덥고 그렇습니다. 막 지금 몸이 끈적끈적해. 끈적끈적 끈적끈적 끈적끈적. 우리 룽지는 비도 하나도 안 맞았네. 우리 봉구만 비 조금 맞고. 우리 조던이는 집에 못 가나요? 집에 못 가나요?
글쎄, 다음 주 날씨가.
어. 야, 한여름에 한여름 이제. 진정 레알 서머가 찾아왔어. 레알 서머가. 아우 더워. 음.
그 토요일까지만 오고 아, 그럴 수는 없는데?
토요일 날까지 오지. 토요일 날도 비 온대 지금. 토요일 날 비 온다고 해서 고민이에요, 고민 지금. 원래, 원래 내일은, 내일은 우리 아락공주, 여러분 아락공주 아시죠? 우리 아락공주 내일 수영, 수영장에서 물, 물놀이가 계획돼 있었는데 지금 비가 와서 차질이 생길 수도 있어 지금. 내일 날씨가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아침에 끊긴대.
어?
아침에 끊긴대.
아 그래? 그러면 다행이고. 아 더워. 아우 더워. 어우 시원해.
여섯 시에 끊긴대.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역시 선풍기가 짱입니다. 선풍기. 예, 선풍기는 신일 선풍기. 선풍기는 신일 선풍기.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보리! 보리 너 혼자
오늘 뭉치야 왜 그래?
몸 풀렸어.
뭉치가 놀고 싶은가 봐. 친구들하고 놀,
보리야, 보리한테도 얼마나
친구, 친구들하고 놀고 싶은데 못 놀아 지금. 애들 못 놀아줘.
보라야! 보라가 지금 꼼꼼장을 시작했어.
아 그리고 레독 뉴스, 레독, 레독 뉴스. 우리 보라, 보라, 보라 come, 보라, 보라 일로 와봐. 보라야, 보라 내가 불렀잖아.
아니야.
보라 아빠.
보라야, 보라는 성이 뭐야? 김보라야?
협보라.
어? 협, 협보라야?
협보라.
아니야. 우리 보라가 여러분 드디어 꽃도장을 시작했어요. 박수! 드디어 이제 진정한 여자, 어?
이보라? 이보라?
이보라? 어. 드디어 어. 첫 꽃도장을 시작했습니다.
뭉치.
첫 꽃도장. 꽃도장 시작했고요. 음.
안 들어가.
드디어 이제 진정한 레알 여자가 됐습니다. 여자. 네, 보라 축하한다고. 아리네가 지금 오늘은 월요일 날은 우리 싱싱세븐님이랑 <coughs> 우리 우리끼리 방송했는데 오늘은 아리 아리 오빠네랑 방송하네. 아리 오빠네랑 우리 아리 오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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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음. 그래도 이렇게 아 그리고 또 레독 뉴스, 진짜 뉴스 여러분, 레독 뉴스 설리가 드디어 또 방송 섭외가 들어와서, 예. 어제 방송 섭외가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설리가. 그래서 우리 월요일날 십오일?
올 화요일.
십오, 십육?
날짜
예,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날 우리 설리 또 방송 촬영 예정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 우리 설리 이제 이제 어 그 뭐냐 매니지먼트 하나 해야겠어.
공중파야. 엠비씨야, 엠비씨.
어디냐고요? 엠비씨. 엠비씨의 뭐야? 프로그램.
생방송 오늘 저녁.
아, 생방송 오늘 저녁에 나온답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에 꼭지의 이름은
별별 대전?
별별
별별 뭐.
별별 대전인가? 어. 그 꼭지에 나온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우리 이제 설리가 바빠 스케줄이 이제. 예. 우리 우리 한 매니 한 매니저가 어, 지금 매니지먼트 하고 있어요 지금. 관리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 또, 또 사다리 타, 사다리, 사다리 타요라고 물어보는데 사다리는 맨날 타고 있어요. 어제도 사다리 타고 수영하고 신나게 놀았어 어제. 그래서 우리, 우리 매니저님이, 네, 우리 한 매니저님이 설리 지금 개인기 하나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지금. 잠수를 지금, 네, 잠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수. 잠수는 사다리는 진짜 자연방으로, 자연방으로 지가 혼자 한 건데, 어, 잠수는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지가 스스로 하는데 나머지는 좀 한번 그 우리 제니 사장님이 도전해보고 싶다고 해서 지금, 어, 도전을 하는데 며칠 안 남았는데 가능하겠수?
지금 새 친구야, 아리는 새 친구 지금. 예. 아무튼 근데 아마 메인은 사다리 타는 강아지로 나올 거예요. 우리 또 설리 사다리 타는 사다리 타는 우리 설리 설리. 예. 잠수는 될지 안 될지 몰라. 예.
아, 출연하고 싶으면 화요일까지 호텔에 가시라고.
아무튼 <laughs> 네. 아니 근데 걔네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우리가 확실하게 장담 못해.
근데 수영장은 나올 것 같아.
어, 수영장 떼샷에, 떼샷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요. 네, 여러분 화요일까지 <laughs> 호텔링 하면 방송 출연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엠비씨야, 엠비씨.
네, 엠비씨 어, 시청률은 보니까 <laughs> 삼 퍼센트 좀 넘던데. 예, 아무튼 그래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민채님. 어, 강민채면 송이? 송이네, 송이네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무튼 우리 레독의 정말 빅 뉴스, 뉴스죠. 네, 우리 설리가 또 방송에 겨울에 한번, 여름에 한번 이렇게 방송에 나가네요. 우리 봉구코 잘생긴 봉구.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레독 뉴스는 또 있나요? 아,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오늘 정말 또 레독 뉴스 기쁜 소식과 슬픈 소식이 있어요.
미니가 왔어, 미니.
네, 기쁜 소식, 미니가 우리 그 코카 미니가 미니가 호텔링을 왔는데 맨날 같이 오던 우리 슈, 그 슈나우저 친구 어르신, 어르신은 네, 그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무지개 다리를.
진짜 미니가 좀 우울한 것 같아.
예, 그래서 늘 같이 살던 애인데 그 슈가 없어가지고 미니가 좀 약간 살짝 글루미해 보이긴 해요. 근데 어쨌든 그런 일이 있다는 거, 네. 우리 또 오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근데 워낙에 나이도 많고, 어, 나이도 많고 연로하고, 어, 아픈 곳도 많고, 그래서 결국에는, 예, 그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혼자, 혼자 왔어요. 혼자. 혼자 왔는데 좀, 좀 딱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우리 미니, 미니 미니는 또 미니, 미니도 라방에 한번 출연을 시켜야 되는데 말이야.
미니?
어. 다음에는 아마 한번 라방에 한번 미니를 출연을 시켜보고 싶은데 미니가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열, 열여섯 살이야.
그러니까 나이가 열여섯 살에, 어, 나이가 열다섯 살 그리고 눈이 하나가 한쪽 눈이, 예, 그 없어요.
열다섯? 열다섯?
예, 그래도 하여튼 좀 그렇긴 한데, 예, 아무튼 그래요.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아무튼 레독의 또 이 슬픈 소식, 예, 우리 자주 오던 우리 슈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는 거 슬픈 소식이었네요.
<laughs> 얘, 얘 공부하는데 왜 이러냐.
아니 얘가 지금 애들이 아리를 지금 새 친구로 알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 아리가 지금 예민한 상태예요. 예민한 상태. 음.
아니, 춤춰? 똥꼬가 불편한가 봐.
어. 아무튼 이번 주 말고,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예, 이제 그 방송 촬영 하러 또 오니까 그, 그때, 예, 저희가 많이 많이, 예,
이게 뒤를 이렇게 남겨가지고 웃기네.
그 방송 나중에 나오면 아마 그게 다 다음 주에 나올 거야. 이십, 이십 며칠인가? 이십, 하여튼 그때 나온다고 하니까 저희가 그게 촬영 끝나고, 어, 나올 때 또 알려드릴게요. 공지해드릴게요. 예, 언제 나온다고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뭉친애가, 뭉친애가 오늘 인스타에 안 오셨네, 라방에. 예.
이게 라방 출연하려고 호텔 연장했는 거야.
그러니까 본방, 본방, 본방 사수네.
보라야!
본방 사수. 감사, 감사. 싱싱세븐님도 보셨어야 되는데 이거를, 라방을. 어. 안타깝네요, 여러분. 아무튼 오늘, 오늘 레독 라이브 방송 레독 뉴스는, 예, 여기까지고요. 오늘 비도 오고, 예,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해서, 예, 오늘 라방 좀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무리, 마무리. 예. 어, 그 더위 조심하시고요. 예, 여러분 좋은 밤, 선선한 밤, 선선한 밤 보내십시오, 여러분. 예. 그 금요일날 만나요. 금요일날, 금요일날 밤에 만나요. 안녕. 안녕.
어, 한 명이 들어와서 세븐님 같은데?
뿅. 뿅. 뭐라고?